SBS Plus.
영철 씨. 그죠? 하지만 영철 씨는 좀 다를 것 같아요, 기준이.
영철님.
안녕하세요. 영철 솔로 인생 시상식에 오신 여러분 전혀 환영합니다. 영철 솔로 인생 시상식에 오신 여러분 전혀 환영합니다. 제가 당신을 만나기 위해 40년 넘게 솔로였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옥순. 아, 영철 옥순
모태솔로인데 처음으로 받았다.
자, 옥순 씨 축하합니다. 네, 자, 1박 획득!
가셨을 것 같은데.
가셔야죠.
굳이 우리까지 안 보셔서. 둘이 한 방 써.
그분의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첫인상이긴 한데 거의 동급이었거든요. 그래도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데 해서.
지금 몇 분 하셨죠? 네 분? 네 분 오셨죠? 응.
아, 네 분.
아직 세 분 남았어요, 혜자 씨.
한 명만, 한 명만 많이 안 바랄게. 아, 갖다 주면 엎드려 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참 이렇게 작아지네요. 참.
자, 이제 광수 씨죠.
안녕하세요.
일단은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어디까지?
아, 뒤로 오시나 보다.
내려가면 되나? 아, 아니, 아직 선택. 아, 저는 아직은 선택을 못 하겠어요. <laughs> 일단은 지금은, 네, 일단은 선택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다.
한 번도 이런 일 없지 않았어요?
한 번도 없었죠.
와, 이럴 수도 있다고?
안 하실 거면은 뭐 저 앞에서 뭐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하시든지.
예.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저희 제작진분들은 그 선택을 진짜 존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아직까지는 제가 마음을 못 정했어가지고 아직 조금은 더 알고 싶은 마음에
지금 마음 정하는 건 사실 아닌데
아직 들이는 건 좀 섣부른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laughs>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치. 맞아. 그치. 그럴 수 있지.
신중하신 분이 나쁘지 않은.
더 마음에 드시네.
나쁘지.
지금 마음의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순자 씨는 필터링이 없어요. 네, 그냥 하고 싶은 얘기 딱 기분파예요.
그것도 마음의 소리인데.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첫 느낌이 오는 분이 아직 없어가지고, 예. 일단 그 다섯 분을 제대로 보질 못했고 되게 멀리서 봤고, 그래서 첫인상이라고 할 만한 게 없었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때 이제 제가 뒤로 돌아봤거든요. 근데 저기 산에 이제 그 석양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 경치가 진짜 오랜만에 본 아름다운 경치였어요. <laughs> 그게 딱 기억에 남아요, 지금. 네.
특이하신데요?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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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